이제 앞으로 역전세, 깡통전세라는 얘기들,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정상적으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매매처럼 지금 이게 엄청난 거품이 껴져 있다. 수도권 지역 일대에서는 전세 시세를 굉장히 높게 주면 안 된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앞으로 역전세에 대한 위험성이 계속적으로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시세 비정상적인 전세 보증금을 끼고 매수하지 말라고 계속 누누이 얘기해 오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요즘에 이 역전세에 대한 위험성 가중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라는 여러 매체들이 계속적으로 생겨나면서 실제로 역전세가 나고 있는 지역 일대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예전에 역전세 위험성에 대한 이 영상을, 강의 영상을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그 이유를 낱낱이 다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집값이 약세를 보이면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웃도는 깡통 전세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난 이 년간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 등 임대차 입법 시행으로 전세값이 크게 오른 상황에서 이 집값이 하락하면 집주인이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역전세 난 사태와 함께 깡통전세 등장이 확산될 수 있다라는 예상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십일 연합뉴스가 부동산 알 일일사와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신고된 전국 아파트 매매 전월세 가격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조사기간 내 매매와 전세 거래가 한 번씩이라도 있었던 경우는 총 이만 구천삼백 건으로 이 중 해당 주택의 평균 전세 가격이 평균 매매 가격을 추월한 사례는 약 칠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조사가 됐다라고 합니다. 자, 올해 매매 전세 거래가 동시에 있었던 주택형의 칠 점 칠 퍼센트는 이미 전세값이 매매 가격을 추월한 깡통 전세 사태에 놓여 있거나 그럴 위험이 있다라는 의미로 분석이 되고 있고, 지방이 약 칠십육 점 사 퍼센트로 다수였지만 수도권도 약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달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전세난과 깡통 전세 현상이 당장 심각한 수준은 아니라는 게 공통적인 견해이지만 지난 이 년간 전세값이 급등한 상태에서 집값이 조금이라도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깡통 전세가 크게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우려도 지금 나타나고 있고, 깡통 전세가 증가할수록 세입자의 피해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뉴스 기사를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앞으로 역전세, 깡통 전세라는 얘기들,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이유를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중간에 제가 유튜브 영상, 강의 영상에 나왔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합니다. 조심하십시오. 경고 드립니다. 높은 전세금액 주고 갭투자, 부동산 고민. 네, 이렇게 제가 위험한 전세, 높은 전세 금액을 주고 갭 투자하는 거 반대한다라는 의견을 드리면서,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송도에 있는 뭐 아파트를 투자 목적으로 매수해도 좋을까라는 그 당시에 직원직설 내용이었는데, 어, 전세보증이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매수를 하겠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저는 무조건 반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어, 뭐 공급 물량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또 수요 억제 정책으로서 수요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또 여기에 전세보증금이 기존에 사억이었던 사람이 이제 신규 계약을 하려고 나와보니 전세보증금이 약 십억 정도 된다라고 한다면 어, 당연히 어, 구축 아파트 또는 이 경기도 수도권 일대 외곽 지역 일대로 빠질 거다. 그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또는 반전세로 가는 비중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라는 내용의 강의를 제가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전세 굉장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라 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지역 일대 전세 레버리지 이용하는 지역 반대합니다. 반대. 높은 전세 금액을 레버리지 이용해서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안정적인 전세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는 말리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역전세가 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위험성이 가중되는 지역 일대는 어, 앞으로 어, 위험하기 때문에 매수하는 거는 조금 어, 자중해라, 그런 얘기에 강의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일단 지표를 그 당시에 제가 어, 역전세가 날 수 있는 위험한 그 지역을 통계 자료를 수집하면서 말씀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 이천이십 년 오월 달 정도가 이제 적정 전세 시세로 저는 판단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부터 본격적인 임대차 입법이 시행이 됐었죠. 그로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까지요, 약 일 년 만에 상승폭이 서울은 약 평균 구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다. 일 년 만에. 그런데 그 앞전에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일 년간의 이 전세 상승폭은 서울이 이 점 육 퍼센트였는데 몇 배가 올라간 겁니까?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런데 이 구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높게 증가한 지역 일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지역 일대들 굉장히 위험성이 있다. 자, 그런 지역 일대로 노원구 일대를 제가 뽑아드렸고요. 또 노원구뿐만 아니라 자, 마포구도 어, 제가 위험성이 있는 지역이다. 그리고 동작구, 관악, 그리고 송파, 강동구, 어, 역전세가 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지역이다. 특히나 서초, 강남구 일대가 전세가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 일대에서는 전세 보증금이 낮아지는 현상들이 발생될 수 있다. 그러니까 전세 금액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 반전세로 가고자 하는 어, 이 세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고 전세 물량이 계속적으로 쌓이고 적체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강남구 일대에서도 지금 전세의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적체되고 있는 상황이고 월세 비중은 어, 지금 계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인천 지역 일대에 굉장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은 아예 매수 자체를 하지 말아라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죠. 자, 기존의 전세 보증금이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던 게 임대차 입법이 시행되고 일 년 만에 십구 점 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지금 연수구는 삼십 퍼센트 정도가 폭등을 한 거죠. 전세 금액이. 이게 지금 전세가 소비자 물가에 포함된 지수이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매매처럼 지금 이게 엄청난 거품이 껴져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위험하다. 부평구도 위험하고 또 서구 자체도 굉장히 위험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뭐 경기도 지역 일대에서도 권선구, 영통구, 뭐 의정부 이런 지역 일대 위험성이 있다. 그리고 광명, 평택, 뭐 안산, 고양 이런 지역 일대에도 위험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어, 영상이 있었습니다. 어, 못 보신 분들은 그 전에 영상들 다시 한번 검색해서 보고 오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런 역전세가 날 만한 지역 일대들 굉장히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무리하게 정상적인 시세가 아닌 이상 정말 말도 안 되는 비정상적인 높은 전세 레버리지 이용해서 투자하지 말라는 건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선 우리가 역전세가 나는 그 이유를 먼저 파악을 해야지 대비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역전세는 사실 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정상적인 전세 시세에서는 역전세가 절대 나올 수가 없죠. 다만 정상적인 전세보다 훨씬 더 높게 전세 시세로 우리가 전세를 맞췄을 경우에 나중에 역전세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다. 그래서 정상적인 전세에서는 역전세가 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매매 금액이 전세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높은 전세를 줬을 경우에 이렇게 역전세가 날 수 있는데 어, 두 가지로 크게 보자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전세 시세가 떨어졌을 때 역전세가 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를 우리가 따져봤을 때는 수도권에서 보편적으로 나오는 현상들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방 쪽 일대보다 수도권 지역 일대의 전세 가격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 수도권 지역에서 전세 시세가 떨어질 경우 역전세가 날 수 있는 상황에 놓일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매매 시세가 떨어졌을 경우 역전세가 날 수 있는 깡통전세가 될 수 있다. 자, 이거는 수도권 지역 일대보다 사실은 지방 쪽에서 많이 나오는 현상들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 이유를 말씀해 드린다면 당연히 매물에 대한 증가와 수요의 감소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이유 첫 번째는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여파가 사실 매매 수요자뿐만 아니라 전세 수요층들에게도 타격을 받고 있는 현상들입니다. 당연히 금리가 올라가면 전세에 대한 이자율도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 금리 인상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월세의 비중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 현상들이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지금 수요가 감소되고 있는 겁니다. 전세에 대한 수요가. 월세는 매달 내는 월세 비중이 똑같죠. 그에 반해 금리는 계속적으로 변동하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좀 불리한 현상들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월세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또 두 번째, 집주인 입장에서도 지금 세금적인 부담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현상에서 세금 전가되는 현상들이 나오고 있다. 세입자에게. 따라서 세금을 전가하려면 전세보다는 월세로 전환하는 게 임대인분들 입장에서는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월세로 전환하다 보니까 수요가, 전세로 가고자 하는 수요가 감소될 수밖에 없겠죠. 또 여기에 세 번째, 이 전세에 대한 대출을 받는 데 있어서 한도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뭐 우리 전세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한도가 있습니다. 어, 우리 서울보증보험에서 보증을 하는 데 있어서 한도가 오억 정도가 나옵니다. 이거는 어, 전세 금액 상관없이 어, 대출이 발생이 되는데 다만 한도는 오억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현금의 비중이 많아야 된다. 현금의 비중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대출에 대한 한도가 아무리 오억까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거주하고 싶은 지역 일대에 높은 전세를 두고 우리가 거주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현금의 비중이 많은 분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전세 가격이 높아진 상황에서 당연히 수요가 분산될 수밖에 없겠죠. 어, 외곽 지역 일대로 계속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계약 갱신이라는 임대차 입법으로 인해서 아, 사실상 오 퍼센트 증액을 하고 다시 그냥, 어, 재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수요 전환이 되지 않는다. 수요도, 전세 수요도 계속적으로 손바뀜이 나야 되는데 손바뀜 현상이 나오지 않고 계속적으로 수요가 전환되지 못하는 상황에 계속적으로 놓이고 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주변에 입주 물량이 많은 곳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수요가 분산될 수밖에 없겠죠. 수요가 분산되다 보니까 전세를 놓고자 하더라도 더 저렴한 입주 물량이 많은 곳으로 수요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다 보니까 수요가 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이 전세 가격이 시세가 떨어지는 현상들이 계속 발생이 되는 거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려본다면, 자, 매매 금액이 있어요. 매매 금액이 이십억짜리 하는 서울에 아파트가 있다라고 지칭을 합시다. 자, 전세가 십삼억까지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전세 시세가 이 년 뒤에 내려앉은 겁니다. 십일억으로. 자, 근데 적정 전세 시세는 지금으로 우리가 판단을 한다면 약 십일억대 정도가 적정 시세인데, 지금 임대차 입법이 도입되고 나서 사 년간 사실 오 퍼센트밖에 증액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 미래에 있는 전세 가격을 미리 선반영시켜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나올 수 없는 전세 시세인 십삼억까지 전세 가격이 올라간 상태다. 근데 이 년 뒤에 이러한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전세 가격이 십일억으로 빠집니다. 그러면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요구할까요? 청구하지 못하죠. 주변을 보니까 전세가 십일억인데 그럼 내가 살고 있는 계약갱신을 할 경우에 이억이라는 자금이 더 묶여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도 계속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계속 전세에 대한 보증금, 이자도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미쳤다고 세입자가 계약갱신을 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다시 그 집에서 계약갱신하지 않고 나와서 십일억짜리 인근에 있는 전세에 계약할 확률이 더 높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에 있을 때는 집주인 입장에 또 이억이라는 자금을 또 내줘야 되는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겠죠. 이런 역전세 상황이 발생될 요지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수도권 지역 일대에서는 전세 시세를 굉장히 높게 주면 안 된다라는 게 저의 이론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지방에서 많이 나타나는 현상들인데요. 자, 지방에 있는 아파트 매매 금액 삼억짜리가 있다라고 합시다. 자, 전세 시세를 봤을 때 이억 팔천의 전세가 낮아 있다라고 어, 가정을 해본다면 투자 금액은 약 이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져 있는 상황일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반대로 전세는 변화가 없는데 매매 금액이 빠진 겁니다. 한 이억 칠천으로.
자, 매매 금액이 약 삼천만 원 정도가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자, 그렇다면 나는 이천만 원 투자금이 들어가져 있는 상황인데 매매 금액이 삼천만 원 빠진 겁니다. 그렇다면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돈이 들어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이억 칠천에 이억 팔천 전세를 끼고 있다면 오히려 매도인한테 천만 원을 받고 내가 매수하는 꼴이 되는 거겠죠. 이거를 우리는 플러스 갭이라고 합니다. 플러스 천만 원 갭이죠. 그래서 매수하는 사람은 천만 원 오히려 받고 매수하는 꼴이 되는 거고, 매도하는 사람은 오히려 삼천만 원의 손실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또 역전세, 깡통 전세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게 지금 지방의 어, 현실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지방도 펀더멘탈이 좋은 지역과 좋은 아파트로 우리가 선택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뭐 공시가격 일억 이하 이런 아파트들 들어가는 이런 현상들이 발생될 확률이 매우 높은 거죠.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에는 펀더멘탈이 굉장히 좋은 아파트를 우리가 잘 찾아서 들어가야지만 이런 사태들이 나오지 않을 거다. 그리고 서울 수도권 지역 일대에서는 당연히 주변 적정 시세를 우리가 판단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적정 시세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보통은 연평균 일 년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합니다. 전세가. 그렇다면 우리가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이전에 시세를 판단하고 일 년에 십 퍼센트 정도를 계산을 해서 지금 전세 금액이 얼마 정도 나올 수 있는지를 먼저 판단하고 우리가 전세를 줘야 되는 상황으로 가야지만 이러한 역전세 없이 우리가 안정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따라서 뭐 여러한 이유가 있지만 어 크게 보자면 이렇게 한 다섯 가지의 이유로 인해서 매물은 증가하는데 이 전세로 가고자 하는 수요가 계속적으로 감소되다 보니까 이렇게 전세 가격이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에 놓이는 거다. 따라서 여러분들 역전세라는 건 날 수 없는 현상입니다. 매매 금액이 전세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다만 적정 전세가 아니라 비정상적인 높은 전세를 주는 경우에는 역전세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세 시세를 다시 한번 뭐 신규 계약을 하실 분들이거나 또는 매수에 임하실 분들은 적전 시세 잘 판단하시고 전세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